가락. 너그럽고 즐거운 군자는 아름다운 덕을 드러내며 민에 화순하고 인에 화순하니 하늘에서 복록을 주시네. 천명을 지키고 숭상하니 진실로 하늘이 베푸시는 것이며 복을 구하고 복을 내리기에 힘쓰니 자손의 수요가 많고 많은 것이네. 원화하고 훌륭한 임금이며 화순한 군주이고 화순한 임금이니 어기지 않고 망령되지 않으며 솔선하여 오래된 법을 좇네. 명덕을 갖춘 군자는 매사에 너그럽고 즐거워하면서 아름다운 덕을 드러내므로 인민에게 화순하다는 것이며 이로 인해 하늘에서 복을 내려준다는 것이다. 또한 명덕을 갖춘 군자는 하늘에서 복을 구하여 베풀기에 힘씀으로 자손이 대대로 번성한다는 것이며 더불어서 명덕을 갖춘 군자는 천명을 지키고 숭상하면서 솔선하여 오래된 선조의 법을 따른다고 하였다. 본문에서의 가는 너그럽다의 뜻이고 영은 아름답다의 뜻이며 맥은 힘쓰다의 뜻이다. 그리고 인은 도성 안에 거주하는 백성이고 민은 도성 밖에 거주하는 백성이다. 또 오래된 법은 낡은 법을 뜻하는 말이 아니고 그 타당성이 인정되어 오랜 세월 동안 이어져 내려오는 법을 말한다. 참고로 간녹맥복은 간녹백복으로 독음하고 녹봉과 백복을 구함으로 해석할 수 있으나 이는 시인의 의도가 아닌 것으로 판단되므로 시에서처럼 간녹맥복으로 독음하고 복을 구하고 복을 내리기에 힘씀으로 해석함이 타당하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드립니다.